유나야, 엄마 저기 갔다 올게. 여기 잠깐만 있어.
네.
올 거야.
한참은 지났는데?
여러분은 어렸을 때에 이 아이처럼 잠깐만 기다리라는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여러분 마음대로 가다가 부모님을 당황스럽게 한 적은 없나요? 저도 어릴 때에 부모님 말씀 듣지 않고 엿장수를 따라가서 이웃 동네까지 길을 잃어버리고 부모님을 놀랍게 한 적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내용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오늘 본문은 환난의 때에 억울한 죽음을 당한 순교자들의 하소연입니다. 어느 때까지 참으시겠습니까? 그러자 11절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잠시 동안만 쉬어라. 여기서 쉰다는 말은 기다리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성도들이 억울한 고난을 당하고 순교를 하지만 잠시만 기다려라. 반드시 내가 너희를 위로하고 너희가 다시 승리할 수 있는 그날을 맞이하게 할 것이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의 정체성은 승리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의 미래를 맞이하게 하십니다. 잠시 동안 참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직장이나 세상 살아가면서 답답하고 억울하고 소홀해 보니 있더라도 슬퍼하지 마시고 잠시 동안만 참으시고 견디고 인내하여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잠시 동안 환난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겨운 일을 겪지만 그러나 승리케 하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오늘도 묵묵히 견디고 버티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